녹두질금 한 봉지에 껍데기가 이렇게 많이 나왔습니다. 이걸 완전히 제거하고, 그래서 이제 깨끗한 물로 씻어서 껍데기가 있나 없나 아주 물을 약하게 틀어놓고 이렇게 들여다보면서 깨끗하게 됐으면은 이제 물을 끄고 이렇게, 응? 껍데기가 동동 뜹니다. 이렇게 보면은 동동 뜨지 않으면 껍질가 거의 다 흘러나가고 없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해놓고 어, 바가지에 그 해놓고 또 솥에 물 두 컵 반을 붓고 이제 소금, 왕소금 한 숟가락 또 반 숟가락을 넣었습니다. 그래서 회회 젓어서 센 불을 켜놓고 이제 그래 회회 젓으면 약간 녹겠죠, 그죠? 그렇게 이, 이게 간입니다. 이게 뚜껑을 딱 덮어놓고 팔팔 끓입니다. 팔팔 끓다 보면은 이렇게 숙주나물, 숙주나물을 이제 건져 놨는 걸 이제 물이 팔팔 끓으면은 거기다 이제 냄비에다 였습니다. 여어가지고 물이 팔팔 끓었을 때 여야 돼요. 그래 여어갖고 이렇게 착착 해서 이제 뚜껑을 또 덮어 놓습니다. 그래서 이제 김이 새 났다 싶으면은 뚜껑 열고 소코리에다가 물에 헹구지 않는다는 거. 물에 절대 헹구지 말고 그냥 소코리에 건져 놓습니다. 그대로 솥에 뜨거운 그대로 김을 이리저리 젓어서 김을 내보냅니다. 소코리에 널어서 그대로 김만 내보내고 이제 양념을 해야 되겠죠. 간은 거기서 원래 소금 연대에서 간이 다 돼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파, 쪽파나 대파 한 반뿌리 정도, 깨소금 한 숟갈, 고춧가루 한 숟갈, 대파 그 조금 반, 한, 쪽파 같으면 두 쪽 정도, 참기름 한, 한 숟갈, 또 마늘 한 숟갈 정도, 한 다섯 개나 여섯, 일곱 개 정도 찍으면 한 숟갈 정도 됩니다. 거기에다가 이제 그 숙주나물이 다 식었다 싶으면은 그 삶은 솥을 깨끗이 비우고 거기다 붓고, 붓고 양념했는 그걸 거기다 부었지요. 부어가지고 이제 그 애기가 있는 집에는 파나 고춧가루를 안 먹으면은 그걸 안 넣어도 됩니다. 이 간이 약간 삼삼하게 돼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그냥 참기름하고 깨소금만 묻혀갖고 애기들 반찬해도 좋습니다. 근데 어른들 먹기에는 파나 또 고춧가루가 이래 들어가야 약간 눈에 일미도 있어야 되니까 그래 였는 겁니다. 뭐 그렇게 뭐 그 간이 잘 맞아야 되는 겁니다. 간은 처음에 왕소금 한 숟갈 반을 넣는 그게 간입니다. 거기서 숙주나물은 헹구지 않고 그대로 건져야만 그 숙주의 특유한 맛이 그대로 살아 있습니다. 그리고 소금물에 삶았기 때문에 금방 까무러치지 않아요. 그냥 약간 어 하루 정도 통통해가 있습니다. 먹고 놔둬도. 그래서 이렇게 음, 손가락 팍팍 뭉치면은 안 되니까 젓가락과 살살 저어도 원래 간이 다 돼가 있는, 삶았을 때 돼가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그렇게 이제 접시에다 담고 이제 이게 끝입니다. 뭐, 뭐, 별, 뭐, 뭐 여러 가지 들은 것도 아니고 숙주나물 무침 이래 해서 애기들 반찬 하려면은 애기들이 뭐 파나 뭐 고춧가루 이런 걸 잘 안 먹으니까 고구마 안 넣어도 애기들 반찬이 괜찮아요. 그렇게 주면은 아삭아삭해서 잘 먹습니다.